개표 결과가 나와야지 제대로 그 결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출구조사 결과를 보고서는 너무 크게 실망스럽습니다. 저희가 제대로 하지 못한 것도 있습니다만 개표 결과, 출구조사 결과를 보면은 이번 총선이 또다시 커다란 지역구도로 또 진영구도로 휩쓸리고 있다. 앞으로 우리나라 정치가 또다시 거대 양당의 싸움판 정치로 가지 않을까 큰 걱정입니다. 호남에서 저희는 많은 중진 의원들의 당선을 기대했습니다만 현재 상태로는 상당히 비관적이고 수도권에서도 여러 군데를 기대를 했는데 현재 출구조사로는 실망스럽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우리 정치가 계속 이렇게 좌우 보수진보의 진영 대결, 영호남의 지역 대결 이렇게 가서는 우리 경제도 민생도 안보도 평화도 제기를 찾을 수 없을 것이라 대단히 염려가 되고, 그러나 우리 국민들이 앞으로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치적인 조정과 중재, 또 중도 통합의 길, 중도 개혁과 실용 민생의 정치를 찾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네. 좋은 일 있었어요.